자, 바로 들어간다. 블랙핑크.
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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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 이거 민호 형 몰라. 민호 형 몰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몰라.
또.
셋.
봐봐, 민호 형
땡!
왜?
몰라.
아니 왜 전화 또.
잠깐만, 블랙핑크 뚜, 뚜, 뚜.
아, 민호 형 몰라.
민호 한번 음악 줘보자. 민호 한번 음악 줘보자.
아니.
희재 가만히 있어줘. 가만히 있어줘. 윤성이랑.
네.
이 음악에 맞춰서 어울리게 쳐봐. 어, 그렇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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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울려, 어울려.
맞아.
비슷해, 비슷해.
그래.
왔다 왔다 뚜루뚜루뚜루.
탈락. 이거는 공중전화고. 민호야, 이건 공중전화 아니니?
아, 진짜.
자, 우리 희재가 보여줘.
아, 정말.
민호도 좀 배워. 요즘 춤이 어떤 건지 좀 배워.
와, 나 이거 진짜 전혀 몰라.
오.
아, 블랙핑크!
오.
아우, 잘난 척, 잘난 척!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너무 쉽다.
진짜요?
E, X, I, D.
뭔데, 노래가?
위, 아래.
오케이.
하나, 둘, 셋!
위부터.
땡!
뭔데? 이게 뭔데?
미안해요, 미안해.
뭔데?
잠깐만.
뭐?
희재야.
미안해를 몰라.
위, 아래 다시 한번 쳐볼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니야?
위, 아래, 위, 위, 아래.
뭐야, 니네 뭐 했어?
맞아, 맞아, 맞는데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우리 이거였어.
이게 형, 이거 두 번째 거야.
이게 먼저야, 이게 먼저야. 네, 이게 두 번째야?
위 아래 이거 두 번째 거야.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잘해요?
한번 쳐보자. 배워. 배워. 단합이 돼서 배워. 춤을 배워.
잘난 척, 잘난 척!
와하! 춤을 배워.
잘난 척, 잘난 척!
와하! 위, 아래, 위. 오.
오, 골반 봐. 이제 이거야.
민호도 한번, 민호도 한번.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
아래.
뭔가 막 비슷하지?
우리 민호 친구한테 맞는 방탄 소년단
아, 전혀 몰라, 나.
불타오르.
아, 이거 우리 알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잖아. 윤성이가 몰라.
하나,
불타오르네.
하나, 둘, 셋!
밖에서.
정답!
하나, 둘, 셋, 넷, 파이어!
불타오르네.
좋아, 좋아. 세레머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더 나가, 더 나가. 이분들 앞으로 쭉 나가.
진짜 그냥 나가고 싶다.
그냥 나가.
파이어!
그냥 퇴근하자. 퇴근하자. 우리 탈출하자.
야, 퇴근하자.
야, 이게 지금 몇 시간 동안 이게 왜 말이 되니?
아니, 목 좀 그만 졸라요.
와, 이거 어렵구나.
자, 저 풍선이 터지기 전에 성공해서 탈출하자.
우리 그때 되게 오래 걸렸어.
자, 소녀시대.
아, 이거 또 민호 형 또 몰라.
소녀시대 노래 중에 아는 거 있나?
소녀시대 노래 중에요? 그럼요.
어떤 노래였지? 하나, 둘, 셋, 넷.
G.
치! 하나, 둘, 셋! 정답!
왜 그래, 왜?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너무 무서워 지금.
좋았어, 좋았어. 지금 흐름 좋았어. 그대로 가자.
오케이.
자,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두 문제 남았다. 탈출하자.
오케이.
이번 문제. 트와이스.
뭔데 트와이스가?
TT.
아.
하나, 둘, 셋. 정답! 딩동댕! 엄마 TT. 엄마 TT.
TT. 너무해, 너무해.
자, 이제 한 문제만 맞추면 너희들은 탈출할 수 있다. 싸이, 강남스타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답!
오빠 나 진짜 나 거짓말 아니라 나 이렇게 할 뻔했어. 아니 이렇게 할 뻔했어 지금. 역전 인생 할 뻔했어.
드디어 했습니다.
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애들 끌고 나가!
안녕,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성공해라.